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진곤입니다. 이번에 유튜브에서 우리 기자들의 눈이라고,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궁금해하시는 이슈나 이런 부분 정보 이런 거를 많이 다루는 채널이라고 합니다. 우리 한 번씩 들어와 주셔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필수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유수환입니다. 네, 기자들의 눈 유튜브 채널을 개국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우. 일단 뭐 기자들의 눈으로 보는 사회적 이슈와 이런 것들을 많이 다룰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확실하게 한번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사랑.
안녕하세요. 가수 이윤아입니다. 이번에 기자들의 눈이라고 유튜브가 이제 새롭게 또 열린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안시우입니다. 유튜브에 새로운 기자들의 눈이라는 채널이 개설이 된다고 합니다. 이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각종 이슈와 정보 많은 것들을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셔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채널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자들의 눈은 앞으로 정확한 정보와 팩트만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기자들의 눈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웅성입니다. 네, 기자들의 눈 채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제 뭐 좋은 정보들 많이 알려주시고 영상 보시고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10만 100만 쭉쭉 아주 뻗어나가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가수 VS의 김병록입니다. 끝을 보는 기자들의 눈 유튜브 방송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회, 정치, 경제, 종교를 다루는 방송이니만큼 우리 시청자분들 진짜 뉴스, 거짓 없는 뉴스, 좋은 정보, 좋은 뉴스 많이 많이 받아가고 많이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번창하는 그런 유튜브 방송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개국을 축하드립니다.